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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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혈기의 영, 혈기의 영, 혈기의 영, 나온다, 나온다. 호랭이영, 호랭이영, 나와, 나와. 사랑합니다. 당신의 놀라운 영광을 찬양합니다. 제가 무엇을 어떻게 할지 알지게 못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나는 네가 이제 종교인에 머물기를 원치 않는다. 네 입술에서 예언하고 네가 손을 얹는 네 귀신이 떠나는 의의 병기로 쓰기를 원한다. 딸아, 네 손에 성령이 검이 지금 꽂혀 있단다. 그 검으로 너 자신을 묶고 있는 세력을 끊을 것이고 매인 자, 억압된 자를 해방시키는 해방자로 일어날 것이다. 지금 불이 들어간다. 불! 불! 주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선포한다. 이 딸을 잡은 어둠의 영 지금 몸에서 분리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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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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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리돼. 예수님 권세로 선포한다. 파! 파! 드러나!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예수 그리스도 권세로 선포한다. 드러나. 몸에서 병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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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에서 분리돼. 여러분들 제가 사역을 할 때 아픈 데다 손을 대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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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나한테 가요 그냥. 그래서 사역만 보는 거야. 사랑하는 내 아들아, 내가 너를 심히 사랑한다. 나는 네가 온전케 온전케 온유해져서 내 권능을 받기 원한다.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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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혈기의 영, 혈기의 영, 혈기의 영, 나온다, 나온다. 호랭이영, 호랭이영, 나와, 나와. 혈기영, 혈기영, 나간다. 사망아, 사망아, 너 이 아들 죽이려고 했잖아, 죽이려고 했잖아. 나가. 아버지 사랑합니다. 당신의 놀라운 영광을 찬양합니다. 제가 사방이 막힌 듯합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나는 네가 이제 완전한 드보라처럼 일어나기를 원한다. 옛 것을 다 버리고 온전케 일어나기를 원한다. 나의 권능을 받아라. 네가 40일의 단을 쌓아야 할 것이다. 그리할 때 네가 비늘이 벗겨지고 나의 권능을 받아 온전한 생명의 검을 받으리라. 지금 이 시간 불이 들어간다. 불! 몸에서 분리될지어다. 이 딸을 잡은 병마의 영, 병마의 영, 할렐루야, 할렐루야.
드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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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러나. 몸에서 분리돼 나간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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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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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예수님 권세로 선포한다, 선포한다. 사망아, 완전히, 완전히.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답답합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엉키고 엉킨 것이 풀어지게 할 것이다. 내가 너를 새롭게 할 것이다. 네 가정을 새롭게 할 것이다. 꺼져가는 불에 내가 호흡으로 내가 불을 붙일 것이다. 지금 네 몸에서 악한 원수가 결박이 풀어지리라. 불! 불! 드러나, 드러나. 몸에서 분리돼. 너 이 딸 죽일라고 했잖아. 몸에서 분리돼, 분리돼. 병마야, 병마야, 병마야. 목에서 나와, 목에서 나와, 목에서 다 나와, 목에서 나와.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목에서, 목에서 나간다. 갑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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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상선 나가. 갑상선병 나가. 할렐루야, 할렐루야. 갑상선, 갑상선 몸에서 완전히 분리돼, 완전히 분리돼. 또한 네가 가정을 묶고 있는 세력, 지금 밀실을 잡고 있는 세력 무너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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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너져. 이제 풀어진다, 풀어진다. 결박 예수님 권세로 선포한다, 선포한다, 선포한다. 할렐루야. 선포한다, 선포한다. 뚫어져, 뚫어져, 뚫어져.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더 부어주시옵소서. 이 딸을 잡고 있는 병마의 세력에 지금 분리되기 원합니다. 이 딸을 받고 있는 병마의 세력에 분리되기 원합니다. 병마, 병마야! 나간다. 몸에서 분리돼, 몸에서 분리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병마야, 불, 불. 병마의 세력, 병마의 세력. 몸에서 분리돼, 분리돼, 분리돼. 예수님 권세로 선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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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포한다. 병마야, 병마야, 선포한다. 몸에서 분리돼, 몸에서 분리돼, 분리돼. 지금 이 시간 분리돼. 분리돼, 분리돼, 분리돼. 다 나가. 뿌리채 다 올라와, 뿌리채 다 올라와. 뿌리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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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채.
아버지, 지금 이 시간 기름 부으소서. 지금 이 시간 이 약한 원수, 이 딸을 죽이려고 하는 이 약한 원수가 지금 이 시간 결박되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선포한다, 선포한다, 선포한다. 결박, 파! 결박, 결박. 몸에서 분리돼, 완전히 분리돼, 분리돼, 분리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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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불, 불, 불. 아버지, 지금 이 시간 기름 부으소서, 기름 부으소서. 아버지, 사랑합니다. 당신의 놀라운 영광을 찬양합니다. 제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너무나 두렵고 떨립니다. 모든 것이 막혀 있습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너는 기도의 사람이다. 기도가 아니니 기도를 안 할 때 너를 묶고 있는 세력이 너를 가득 잡았도다. 지금 온몸에 기름 부음이 들어간다. 불! 불! 몸에서 분리될지어다. 이 딸이 몸에서 분리될지어다. 팔다리를 잡은 어둠의 영, 지금 이 시간 몸에서 분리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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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드러나, 드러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권세로 선포한다, 선포한다. 이 딸을 못 죽여. 넌 나가, 나가. 팔다리를 아프게 하냐. 팔다리 아프게 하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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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다 토하고 나가, 다 토하고 나가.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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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예수님 권세로 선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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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포한다. 너 이 딸 죽이려고 했지? 이 딸 죽이려고 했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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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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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팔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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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다리 잡은 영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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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예수님 권세로 선포한다, 선포한다. 팔다리를 잡고 있느냐? 나가, 나가. 이 딸이 병마를 화장실 갖다 이 딸이 병마를 잡고 있느냐? 나가, 이제 나가. 할렐루야. 그렇지. 다 나가. 억울할 거 없어. 억울할 거 없어. 넌 오늘 다 나가야. 넌 다 나가야. 오늘 다 나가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팔다리, 팔다리 잡은 어둠의 영들 다 나가, 다 나가. 몸에서 병마야, 병마야, 병마야. 아버지, 더 잡아주시옵소서. 결박됐다, 결박됐다. 다 무너졌다, 무너진다, 무너진다. 더 나가, 더 나가, 더 나가.
완전히, 완전히, 이제 완전히 나간다. 일곱 길로, 일곱 길로 예수님 권세로 선포한다. 병마야, 병마야, 일곱 길로 다 나간다. 손다리 흔들어봐요. 아팠던데 지금 어떤가? 다섯째, 아버지, 지금 이 시간 기름 부으소서. 기름 부으소서. 아버지 답답합니다. 아버지 답답합니다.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나이다. 사방이 막혔나이다. 사랑하는 내 딸아, 내가 너가 왕 같은 제사장이 되기를 원한다고 했지 않느냐. 어찌하여 네가 사람의 힘으로 하려고 하느냐. 사람의 힘으로 하려고 하느냐. 오직 성령만이 할 수 있는 것을 네가 왜 모르느냐. 사랑하는 딸아, 이제부터 전심으로 너의 육을 죽이고 성령 인도함 속에 들어가라. 그리할 때 네가 병마로부터 해방될 것이고 병마에 눌린 자를 해방하는 해방자로 일으킬 것이고 너는 메신저가 될 것이다. 하늘의 땅과 하늘의 비밀과 땅의 비밀을 받는 메신저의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불이 들어간다. 불! 불! 허리! 허리! 허리 병마! 허리 병마! 허리 올라와! 올라와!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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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를 잡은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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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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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잡은 뼈! 뼈! 나와! 나와! 병마야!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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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마야! 올라와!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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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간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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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더 잡아주시옵소서. 더 잡아주시옵소서. 이 딸이 병마로부터 해방되기 원합니다. 해방되기 원합니다. 해방되기 원합니다. 결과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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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간다. 우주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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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병마의 뿌리들을 다 올라와! 올라와! 나간다. 예수님 권세로 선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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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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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간다. 몸에서 완전히 분리돼. 완전히 분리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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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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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우주주 우주주 예수님 권세로 선포한다. 선포한다. 몸에서 병마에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허리 허리 나간다. 나가. 온몸에서 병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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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권세로 선포한다. 선포한다. 승리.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렇게.
아버지, 지금 시간 기름 부으소서. 기름 부으소서. 답답합니다. 제가 너무나 아무것도 모릅니다. 사랑하는 내 아들아, 나는 네가 영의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 나는 네가 불을 던지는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 나는 네가 종교에 인해서 머물기를 원치 않는다. 아들아, 이제부터 전심으로 부르짖어라. 40일의 단을 3번 쌓아라. 그리할 때 네가 비늘이 벗겨질 것이고 내 불을 받는 불을 던지는 사람이 될 것이다. 이 땅에 불을 던지는 사람이 될 것이다. 네 몸에 지금 불이 들어왔다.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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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몸에서 병마의 영은 분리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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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사랑합니다. 당신의 놀라운 영광을 찬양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내 딸아, 네 입술에서 예언할 것이요 네가 손을 얹는 귀신이 떠나는 의의 병기가 될 것이다. 돌파 기도가 지금 3분의 1이 남았다. 그 기도의 독을 채워라. 그리할 때 네가 권능이 나오게 될 것이다. 아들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네 이마에 내 것이라 인이 쳐있다. 세상과 구분되는 삶을 살라. 온전히 내 안으로 들어오라. 네가 그토록 세상에서 매인 것이 이 짝에서 새로운 길인 것을 네가 알게 될 것이다. 너는 세상과 맞지 않는 것을 네가 깨달았을 것이다. 내 품으로 돌아와라. 너희가 갈 길은 새로운 길이, 나와 함께할 길이, 생명의 길이 있다는 것을 네가 알기를 원하노라. 아버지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더 부어주시옵소서. 더 부어주시옵소서. 성령의 예수님의 얼굴을 생각하세요. 예수님께서 부어주십니다. 성령을. 터치! 오늘 사망 권세로 매인 자가 해방될 것이다. 오늘 슬픔과 두려움으로 가득 찬 영이 지금 떠날 것이다.
아버지 더 부어주시옵소서. 이들이 자유케 되게 하옵소서. 자유케 되게 하옵소서. 왕 같은 제사장이 되게 하옵소서. 지금 더 깊이 오순절 다락방에 부어진 그 성령을 저희들에게도 허락하옵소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두렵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불안케 하는 것은 악한 원수가 주는 것이다. 이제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주님께서 명령하십니다. 옆 사람이 조금 부담스럽대도 웃을 때까지 한번 같이 웃습니다. 아하. 옆 사람 쳐다보고 아하 뛰세요. 뛰세요. 허, 허. 할렐루야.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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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조금 부담스럽대도 옆 사람 얼굴 쳐다보고 웃을 때까지 하면 책임집니다. 하하하하. 희락의 영을 받을지어다. 야야야야야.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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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예수. 할렐루야. 하늘에 하하 할렐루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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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예수. 할렐루야. 주 찬양하여라. 영원토록 하늘에 하하 영원히 찬양하여라. 예수.
할렐루야. 마귀는 걱정하고 두려워하랍니다. 주님은 기뻐하랍니다. 옆 사람 보고 또 한번 웃을 때까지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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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하, 하, 하. 나의 영혼 하! 희락의 영을 받을지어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하! 찬양. 할렐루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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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우게 찬양하며 시작. 하나님께 나의 영혼 주를 마귀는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낙심하고 좌절하랍니다. 주님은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명령입니다. 즐거우게 찬양하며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너무나 많은 사람이 살아계신 주님을 모르고 있습니다. 아버지, 영광 속에서 주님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이들이 모두가 아버지 영생의 길을 알고 이 땅에서 자신을 죽이고 당신의 참된 친구와 제자가 될 수 있도록 더 깨닫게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오순절 다락방처럼 성령이 나타나 주시옵소서. 또한 예물 낸 손길에 함께하사 부족함이 없이 채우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을 받들어 감사와 찬양드리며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즐겁게 찬양하며 시작! 하나님께 마음을 열리 나의 영혼 주를 기뻐 신실하게 찬양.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